안녕하세요. 삼십 년 경력의 실전투자 슈퍼개미 김교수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간단하게 제 소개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저는 현재 백억 원 규모의 주식 자산을 운용하고 있으며 돈은 이미 벌 만큼 벌었고 현재는 조기 은퇴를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주식 관련 영상 촬영하는 건 저 같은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 위함이고요. 이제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면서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하고자 현재는 주식 유튜버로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삼성전자 종목 설명드리기 전에 제가 여러분께 선물 하나 드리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선물은요, 팔월 달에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종목입니다. 자, 칠월 무료 추천주는 현대에너지솔루션이었고요. 매수가는 삼만 이천 원 이하로 드렸고 현재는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 중입니다. 저도 현재 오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 중에 있고요. 자, 보이시죠? 자, 칠월 달에 현대에너지솔루션 종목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팔월 달에 바로 급등이 나올 한 종목 준비했습니다. 자, 팔월에 급등이 나올 이 종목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자, 이 종목도 현대에너지솔루션 종목처럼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력 매집주. 자, 이 세력들이요, 그냥 그저 그런 마이너 세력이 아니고요, 메이저 세력이 붙은 종목이에요. 메이저 세력. 이 메이저 세력들이요, 최근에 매집을 끝 마쳤고요. 팔월 중에는 무조건 급등이 나올 종목입니다. 자, 팔월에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무료 추천주 신청 간단합니다. 자, 상단에 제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팔공육이 삼사육칠로 숫자 일이라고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팔월 달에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무료니까요. 칠월 달에 현대에너지솔루션 종목 놓치신 분들 팔월 달에 급등할 종목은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그럼 선물 관련해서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삼성전자 종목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주가가 급등이 나오려면 차트 수급 재료 이 삼박자가 딱딱딱 맞아 떨어져야죠. 자, 먼저 재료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아시다시피 자, 어제 삼성전자 실적 발표가 됐죠. 그죠? 자, 이 분기 실적이 자, 역대 이 분기 최대 실적 칠십칠조 원이 나왔고요. 그죠? 자, 영업이익은 십사조가 나왔습니다. 자, 주가는 결국 실적에 수렴한다라는 말이 있듯이 자, 실적 상당히 중요하고요. 특히 삼성전자와 같은 대형주들은 실적에 따라 주가 향방이 결정되는 만큼 이 실적을 정말 중요하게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실적이 좋게 나왔기 때문에 자, 앞으로는 좋은 주가 흐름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고요. 자, 두 번째는 뭐예요? 자, 지금 무상증자 가능성도 우리가 열어둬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간단하게 무증이라고 쓰겠습니다. 자, 최근에 자, 무상증자 테마가 불 정도로 시장에서 무상증자 관련한 종목들이 무더기로 나오고 있는데요. 자, 뭐 엊그제만 해도 뭐 지투파워 뭐 이런 종목 또 무상증자 발표하면서 급등이 나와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자, 삼성전자도 무증 가능성을 우리가 열어둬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 무상증자라고 하는 거는 자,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서 이제 기업이 단행을 하죠. 그죠? 주주가치 제고. 지금 삼성전자가 자, 요때 이천이십일 년이죠. 자, 요때 일월 십일일에 구만 육천팔백 원 최고점을 찍고 자, 최근까지 좀 지속적인 주가 하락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이제는 좀 주주가치 제고를 위한 정책이 나와줄 때가 되었다. 자, 그로 인한 방편으로 저는 무상증자 가능성도 상당히 높게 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해가 되셨죠? 자, 그리고 우리가 또 하나 중요하게 살펴봐야 될 재료가 바로 자, 스마트폰 점유율이에요. 글로벌 스마트폰 점유율. 이 글로벌 스마트폰 점유율이 지금 삼성전자 갤럭시가 이십일 퍼센트를 차지하면서 자, 역시 글로벌 독주 체제를 이어나가고 있고요. 그죠? 자, 이 글로벌 일 위가 주는 타이틀 프리미엄은 상당히 좋다라고 우리가 평가를 해야 되겠습니다. 즉 스마트폰 글로벌 리딩 기업이라는 거고요. 자, 애플을 우리가 지금 뛰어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여전히 이 삼성전자 주가가 애플의 시가총액보다 낮다라는 겁니다. 즉 지금은 뭐예요? 저는 저평가 구간으로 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해가 되셨죠, 여러분?
자, 지금 고점 대비 많이 빠지기도 했고 지금 저평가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제 주가가 이런 식으로 이제 상승이 나올 것이다라고 좀 전망을 해 볼 수가 있겠죠. 그죠? 자, 이렇게 주가가 급등이 나오게 되면 자, 뭘 해야 돼요? 자, 요런 구간에서는 우리가 반드시 대응을 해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대응. 자, 요런 구간에서 대응을 못 하신 분들, 자, 어떻게 됐어요? 지금 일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엄청나게 고통을 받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죠? 자, 우리가 요런 고통 받지 않기 위해서는 반드시 대응을 해 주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자, 여러분 대응 어렵지 않습니다. 간단해요. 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자, 이 문의 주시는 분들 정말 많이 계신데 간단하게 매매 전략만 잘 만들어 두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매매 전략. 이 매매 전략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냐. 자, 간단하게 딱 두 가지만 만들어 두시면 되세요. 자, 첫 번째는 주가가 상승이, 아이고 죄송합니다. 지금 문자가 왔어요. 자, 두 가지 중에 첫 번째, 주가가 상승이 나온 경우에 매매 전략과, 자, 두 번째는 뭐예요? 주가가 하락이 나온 경우에 매매 전략이겠죠. 그죠? 자, 이렇게 두 가지 매매 전략을 만들어 두시면 이제 주가가 상승이 나올 때에는 우리가 수익률을 극대화를 시킬 수가 있겠고요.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률을 극대화시킨 것처럼요. 그리고 주가가 빠질 때에는 우리가 손실을 최소화를 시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즉 리스크 관리를 제대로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방금 이 삼성전자 종목의 매매 전략 자료를 최신화시켜 놨고요. 이 최신화시킨 삼성전자 종목 매매 전략 자료를 여러분께도 무료로 배포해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직접 최신화시킨 삼성전자 종목 매매 전략 자료 무료 신청 방법은요. 자, 상단에 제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팔공육이 삼사육칠로 자, 간단하게 숫자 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세요. 숫자 이. 자, 숫자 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직접 최신화시킨 삼성전자 종목 매매 전략 자료를 무료로 배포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항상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